누가 저를 죽이려고 해요. 살려주세요. 네, 112 신고센터입니다. 신고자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누가 죽이려고 한다고요? 제발 살려주세요.
그래도 넌 복 받은 거야.
신고자분, 여보세요? 신고자분?
사는 게 지옥인데 잠시잖아.
안 돼! 안 돼! 아빠! 아빠! 당신 뭐야? 너 아까 그 범인 맞지? 당신 말할 때마다 딱딱거리는 소리 내가 분명히 들었거든? 그러니까 당장 자수해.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알아서 잘 죽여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발 살려줘! 우리 아빠 내일 모레면 정년퇴임이야. 그냥 힘없는 노인네라고. 제발 살려줘.
당장 죗값을 대신 받는 거니까 고마워.
안 돼! 너 그딴 짓 하고 눈빛 할 줄 알아? 너 우리 아빠 건들기만 해봐. 너 내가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버릴 거야!
재밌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오늘 새벽 강화시에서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의 사체가 발견됐습니다. 지난달 인근 농수로에서 발견된 여고생 김양의 사체 발견 이후 강화시에서만 벌써 두 번째 살인 사건입니다. 현재 경찰은 이 여성의 사체가 앞서 숨진 김양의 사체와 유사한 점으로 미뤄 연쇄살인범의 소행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피해자의
네, 112 신고센터입니다.
제보할 게 있어서 그런데 지금 CTC 뉴스 좀 들어보세요.
네 장롱배에 시체를 싣고 다니는 걸 누가 봤대?
증인이 들은 목소리가 맞죠?
제가 들은 목소리가 아닙니다.
부녀자 연쇄 살인범이 너야 임마.
코드 제로, 납치 사건 발생. 납치자는 흉기를 소지하고 있고 살인 용의자의 가능성이 있다. 신고자는 영동구 은영동 36번지 반경 2km 이내 건물에 은신해 있다. 인근 지구대 긴급 지원 바란다.
그거 노루인데. 괜찮으세요?
범인 목소리와 피고인의 목소리가 다르다는 얘기입니까?
아, 이거 노루예요. 전 괜찮으니까 어르신 괜찮으시면 그냥 가시죠. 잘했어요.
청장님, 화장실에 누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뭡니까 지금?
사건 당일 녹취록을 확인하시면 제 말이 맞다는 걸 아실 겁니다.
사람 피가 아니래죠. 당신 일기장 보고 노루피로 바꿔 쳐놨으니 다행이지. 안녕하세요, 민태주라고 합니다. 저 은희 씨 남자친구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 경찰입니다. 지금이라도 차 돌려서 가시면 아무 일 없어요. 어차피 <laughs> 전부 다 잊어버릴 일인데. 지금 나 누구예요? 살인자 민태주? 아니면 당신 딸 남자친구? 어떻게 죽였지? 이렇게 죽이고 싶은데.
빨리 센터장님 핸드폰 위치 추적해봐.
코드 제로 사건 발생. 코드 제로 사건 발생.